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모든 사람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을 보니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 분명한 우리의 기도의 목적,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또한 기도해야 되는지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임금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이 권세자들을 위해서 성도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고요하고 평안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로마 시대에 믿지 않은 위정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권세에 도전하는 위정자들이 세워졌을 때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큰 핍박을 받았는지 우리가 역사적으로 성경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권세자들이 나라에 섰을 때 그 나라도 평안하고, 그리고 믿음의 역사를 하는 성도들도 그 안에서 평안하게 사명을 감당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평안함 가운데서 신앙에 집중하고 이 신앙을 잘 이루어야 하는 이유의 궁극적인 가치는 무엇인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하여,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데 이르도록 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영적인 일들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세상 가운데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영적인 지각이 열려서 예수님을 깨닫고 진리를 깨닫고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역사에 이르는 것, 이것이 오늘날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기에, 그래서 이를 위해서 열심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위정자들이 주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어느 세대 때보다도 더 심각한 상황이죠. 감염병으로 인해서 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주님께 예배하는 것을 굉장히 하찮게 여기고 밖에 나가가지고 백화점에서 장을 보고 물건을 사는 것보다 더 의미가 없는 것으로 치부를 하니까 예배를 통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예배의 가치를 높이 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신앙을 존중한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감염병 예방을 잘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충분히 도울 수 있는 것이, 인원을 통제하지 않고도 이 감염병 어려운 가운데 교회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 민족이 도움을 받고, 그러면서 성도들이 이 안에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서 오히려 자살률을 낮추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내리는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오늘날 이렇게 통제하지 않고도 함께 더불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